하고 여기서 스팀 계정이 없으신가요? 해서 새 계정 만들기 누르고 어 여기서 해봐야겠다.
음, 버튼 만들어야지.
네, 그리고 이메일 주소.
나이스.
네. 오랜만에 거국적으로 하나 만들고 하죠.
비밀번호가 뭐였더라?
아니, 비밀번호가 아니고 계정 만들기를 누르셔야 된다니까. 스팀 실행.
응? 뭐라요?
예?
새로 비밀번호 만드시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계정 만들기에 이,
아니요, 저 원래 계정이 여러 개예요.
아, 원래.
아, 원래 여러 개세요? 음.
나이스.
음, 원래 여러 개.
건희님은요?
저는 만들긴 어려울 것 같아요.
어.
수고하셨습니다.
<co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네.
어렵진 않은데.
뭐 로봇이 아닙니다. 뭐
그 로봇이 아닙니다. 인증하는 게 좀 짜증나요.
어, 뭐야?
지금 녹화 뜨고 있어요. 요걸로 해가지고 스, 어, 스타님 저기 집이라고 하셨죠?
네?
네.
아, 스타니?
쿨링팬이 좀 세게 도나?
네. 아, 저 선풍기 들어가서.
아,
어.
아 더우세요? 저희는 저는 지금 발이 시려와가지고.
아, 제가 한국에 살고 있지 않아가지고.
음,
와우. 어디 남미에서 하시나?
아니요, 미국 엘에이 쪽 살아요.
어,
이야, 멋있다.
어 그래도 핑 차이 그렇게 큰 건 아닌가 보네요.
아니요, 핑 차이 한 이백 정도 나는데,
아, 이백이요? 그러면 상당히 <laughs> 힘든데.
어, 살짝, 살짝, 그러니까, 운 좋으면은, 어, 핑 차이 거의 안 날 때도 있고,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 날마다. 그냥 좀, 그지 같아요.
무슨 씨 로봇이 아닙니다. 아니 안 해. <laughs> 들어서 안 하고 만다.
어, 뭐야?